안녕하세요. 자, 일단 요거 먼저 보여드릴 건데 제가 이걸 무려 중국에서부터 가져왔거든요. 직접 손수 들고 왔단 말이에요. 이 얇게 보이세요, 여러분? 얼마나 얇은지 보이세요? 이거를 들고 왔다니까요. 이거 지금 초벌 상태거든요. 진짜 대박이죠. 근데 이거를 본 다음에 살 수밖에 없었는데 중국에서 행사하는 동안 이제 거기가 완전 도자기의 도시였어가지고 이런 초벌 가게들을 갔는데 요걸 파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아니, 너무 예쁘다기보단 이게 너무 신기한 거예요. 저도 그래서 이거를 샀는데 한국 돈으로 한 2만 원 정도? 이게 뭐냐면 이렇게 있죠? 이렇게 올려놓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만 유약을 붙이는 거예요. 여기만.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어떻게 되냐 하면은 자, 보세요 여러분. 이게 돌아가요. 이게. 그래서 만약에 여기에 되게 섬세한 그림을 그렸다 치면은 이게 이렇게 돌아가는 거죠. 그럼 돌아가면서 그림을 볼 수 있게. 말하는 사이에도 요걸 어떻게 투각을 했을까? 그죠? 약간 기계로 했을 것 같아. 이거는 손으로 했는 느낌은 아니고. 그죠? 이 초벌이 진짜 싸더라고요, 거기가. 그런데도 이게 2만 원 돈이었으니까 좀 비싼 편이긴 했죠. 어쨌든 근데 요거를 한번 제가 다른 모양으로 한번 요 투각 모양을 다른 걸로 해서 제가 직접 물레를 한번 차보면서 이제 약간의 뭐 예를 들어서 그림이 있다면 모작이 있고 또 그거를 통해서 어느 레퍼런스가 있는 거고 약간 그런 거잖아요. 저는 요거를 이제 레퍼런스 삼아서 제 작업을 한번 해볼까 하거든요. 그래서 한번 돌아가는 잔, 돌아가는 잔? <laughs> 맞나? 어쨌든 돌아가는 잔 한번 만들어 볼게요. 드렁. 그래서 흙은 또 백자토를 한번 써줄 건데 자, 이렇게 꼬막을 두 개 정도 밀어주고 이제 물레를 차러 가봅시다. 일단 저는 그림을 그리는 요 컵 부분을 해줄 거거든요. 여기 보면은 약간 턱이 두 개가 있고 약간 여기 턱은 그 다음 컵에 이 그 사이에 틈이 될 정도의 여기가 딱 여기에 맞는 거니까 요 사이에 틈에 맞게 요렇게 틈 정도의 컵이 될 것 같고, 근데 저는 아마 이거보단 조금 더 간격을 더 두고 해야 될 것 같아요. 물레로 하는 거기도 하고 제가 봤을 때 이건 기계로 한 것 같거든요. 어쨌든 이거보다 조금 더 두께를 줄 것 같고, 저는 약간 더 큰, 전 약간 화병 정도의 크기로 하고 싶거든요. 그래서 일단 얘를 먼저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여러분, 컵이 아닙니다. 저는 화병을 할 거거든요. 저 돌아가는 게 뭔가 컵으로 쓰기엔 조금 저는 불편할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해서 저 그림 그리는 가운 안쪽에 있는 잔을, 잔이 아니지, 안쪽에 있는 화병을 한번 만들었어요. Good. 원래 아까 해줬던 것보다 바닥이 넓어야 되잖아요. 그게 바닥이 요 정도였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를 한번 또 재놨거든요. 그걸 잘 생각하면서 해보자고요. 아, 진짜 얇다, 진짜 얇다. 아주 낭창낭창 거리고 있네. <laughs> 와, 대박. 됐다. 후. 자, 이제 바닥 하나 남은 거죠? 바닥. 바닥은 굽을 물레를 차주고 윗부분을 굽 깎으면서 형태를 봐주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굽 모양대로 요거는 해줄게요.
이렇게 해서 일단 물레 차는 건 여기서 이렇게 끝내줄게요. <laughs> 이제 굽 깎을 때가 참 어려울 것 같은데 한번 보자고요. 이제 굽을 깎아볼 건데 이게 말하자면 요 바닥판이랑 딱 붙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 부분을 잘 겹쳐지게 해줘야 되는데 이전에 걸 보면은 요걸 보면 요렇게 요게 딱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게 돼 있거든요. 요렇게 한번 깎아볼게요. 어우, 위험했다, 위험했어. 여기는 뭐냐면 이제 그 밑에 굽 있잖아요. 이 굽 부분에 딱 들어갈 수 있게 요렇게 해주면 되거든요. 요렇게. 그래서 요 턱 굽처럼 하나 해주고 요 가운데 뚫어주는 그런 형태로 해줄게요. <laughs> 뭔가 귀여운데? 팔찌 같은데? 얘도 이렇게 했고, 자, 요거는 입구 차줬던 건데 옆에 가로 크기를 제일 겉에 있는 애랑 맞춰주고 그 다음에 요 안에 있는 애랑 이제 붙여줄 거예요. 그래서 살짝 가운데. 그 다음에 이제 바닥판을 지금 깎아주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보니까 생각보다 많이 줄어들어야 되네요. 한 요 정도 깎아줬는데 그 다음에 한번 맞춰보고 조금 더 깎을 부분을 찾아볼게요. 오, 안에는 완전 딱 맞아. 요 안에는 완전 딱 맞거든요. 근데 요 겉에가 잘 안 맞는 것 같아요. 안에는 그만 깎고 여기 겉에를 조금만 더 깎아줄게요. 오, wow, good. 그다음에 요 안쪽은 저 안에 들어가는 화병 부분이 들어갈 수 있게 오, 이격 없이 완전 딱 맞아요. 자, 이제 한번 다 같이 조립해 봅시다. 얘를 놓고 그다음에 얘를 놓는 거예요. 이렇게. 와우, 완벽해. 너무 좋아. 자, 그 다음에 여기 투각을 하고 있거든요. 이 투각을 하면서 되게 계속 작업실 오는 내내 아, 무슨 문양 할까 하다가 제가 요새 꽂혀있는 전통 구름 모양을 해주고 있어요. 조금씩 깎아내고 있어요. 생각보다 어렵더라고요. 자, 이제 다 투각을 했거든요. 이렇게 해서 한번 조립을 또 마지막으로 해줄게요. 이렇게 해서 얹고, Good 하고 그 다음에 이 안에 들어가는 화병 이렇게 해주면 나중에 채색하고 그림 그려줄 거거든요. 이게 그냥 이중벽이면 아니 모르겠는데 이게 또 돌아가니까 또 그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자, 여기 <laughs> 귀도 하나 만들어줬거든요. 이렇게 뭔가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이제 초벌가마 넣어줄게요. 짜잔! 이제 한번 또 그림을 그려봅시다. 요 부분, 요 벽면에 그림을 좀 그려줄 거거든요. 저는 약간 산수화 느낌으로 가볼까 하거든요. 그래서 그 물감으로 해줄 건데 물감이 너무 빨리 스며들지 않게 살짝 물 조금만 축여줄게요. 어차피 그리면서 또 마를 것 같아서 조금만 또 도화지에 물 조금만 뿌려주고 약간 손 가는 대로 살짝 그려볼게요. 요런 나무 디테일들 조금씩 넣어주고 있거든요. 약간 빈 공간에 살짝씩 한 그루씩 넣어줄게요. 이런 느낌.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한번 마무리 해볼게요. 나름 괜찮은걸? 이런 느낌?
자, 그 다음에 요 아까 그림 그려줬던 거를 또 시유를 해줄 건데 그 전에 여기에 라텍스를 발라서 여기 이 부분에 이제 시유가 안 돼야 되는 부분 있잖아요. 그 부분에 살짝 먼저 발라줄게요. 여기 부분도 해줄게요. 그 다음에 요 바닥도 이게 뭐 닦아줘도 되는데 요 틈 사이사이에 혹시 들어갈까봐 이게 또 이게 턱이 많아가지고 그 사이에 들어갈 것 같아서 이렇게 좀 발수제 발라줄게요. 자, 그 다음에는 이렇게 시유 집게를 잡고 이제 덤벙 시유 해줄게요. 이렇게 안에까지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라텍스 바른 부분은 유약이 안 먹은 거 보이시죠? 약간 혐달이네. <laughs> 안 되겠다. <laughs> 요 받침도 해볼게요. 보면 이렇게 안 발린 거 보이시죠? 한 번 더 닦아주기는 해야 돼요. 그래도 아까 살짝 묻었던 거 조금씩 더 닦아주고 여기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다 닦아줬으니까 이제 하나씩 재임해 볼게요. 이렇게 바닥 먼저 놓고 그다음에 옆에 벽 부분 놔주고 그다음 마지막. 예. 네, 재벌가마 넣어줄게요. 자, 요렇게 재벌가마가 나왔거든요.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돌아가요. 얘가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요. 이렇게 해서 원하는 산수화 그림에 이렇게 맞추는 거죠. 다 그려줬고 이제 가마 넣어줄게요. 짜잔! 헐, 역시 금칠 미쳤다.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자, 그래서 이렇게 다 완성을 해봤는데 뭔가 살짝 이 완성도가 아쉬우면서도 그래도 요 구조를 좀 배운 것 같아서 만족합니다. 그리고 약간 새로운 작업들이 좀 떠올랐어요. 뭔가 이 안에 그림을 약간 숨은 그림 찾기처럼 해도 재밌을 것 같고 약간 그런 것들이 생각이 나가지고 약간 아이브 헤어 뮤직비디오 생각나지 않아요? 뭔가 잘 어울렸을 것 같아. 그죠? 그래서 저는 오늘 여기까지고 다음에 또 재미난 도자기로 오겠습니다. 안녕!